성도 여러분, 이 땅의 교회는 율법에 매인 교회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는 율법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비유와 계시와 기적과 표적과 이 영원한 복음, 천국 복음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. 영원한 복음이 마지막 추수복음입니다. 이 말씀은 곧 생명이요 또 여러분들이 부활을 시킬 수 있는 생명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이 땅의 목사들은 신학이나 사람의 지식, 종교형, 종교교리 이런 것으로 설교를 가르치기 때문에 그 말씀은 사람이 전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. 율법 아래 죄와 사망에 꽁꽁 꽁꽁 묶여 있는 것입니다. 그러나 마지막 때 하나님이 나팔절날 이 나팔절의 성물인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 영원한 복음을 파수꾼으로 또한 추수꾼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수할 때 여러분들은 이 꽁꽁 이 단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거기서 풀려나와야 되는 것입니다. 성도님들, 짐승의 표 칠 때쯤 탈출하려고 해도 그때 탈출하기가 쉬운 것이 아닙니다. 이것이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 단입니다. 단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더욱 옥조일 것이고 또한 신천지 등 이 이단들에게서 탈퇴할 때 옆에 있는 교우들이나 이들이 탈퇴를 못하게 또 고소하고 이르고 또 죽이기도 하고 그런 사태가 많이 일어났습니다. 이 모든 자에게 이 또 직분을 주어서 봉사하게 하고 또 죽도록 충성하게 하라 하는 이 자들을 충성되다 하면서 많이 칭찬을 하죠. 그러나 거기에는 부활이 없습니다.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모세가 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 이 성도들이 교회에서 이 탈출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이 모세 때는 출애굽했지만은 지금 이 마지막 때는 출교회를 해야 하는 것이에요. 그때는 성도님들이 교회에서 탈출을 해야 하는 것인데 언제 나올까요? 네, 휴거 사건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 내년. 그때 그것을 보면은 도망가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계시록 18장 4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참 가슴 아파하십니다. 내 백성아, 그 율법 아래 교회에 진노의 포도주 먹지 말고 너희들 음녀 교회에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. 거기는 귀신의 처소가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. 이 목사는 사람에게 지식을 전하는 것이고 신학이요 사람의 계명이고 철학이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비유로 계시로 성령으로 이렇게 다 말씀을 하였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 영원한 복음을 마지막 때 이제 복음을 증거할 때 이것은 살리시는 영입니다. 성령이 임한 살리시는 영. 이 살리시는 영으로 이 하나님이 아들들이 전할 때 이 마지막 때 70번 대희년 7년 흉년 한일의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영원한 복음을 전할 때 출교하라는 것입니다. 이 추수복음을 붙잡아요. 그래야 됩니다. 추수복음은